Even when you feel low, you can still go. Even when you feel slow, you can still go. Even when there's no hope, you can still go. I never answer to no, man, I still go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살 뺄 때는 탄수화물을 줄이고 음식량을 다 줄였어요. 반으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 배달 음식 다 끊고, 술 끊고, 담배 끊고, 탄수화물 끊고, 아이스크림 끊고, 그냥 먹었던 과자 좀 먹고, 그 외에는 밥만 먹었습니다. 그렇게 이십 킬로그램 뺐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물론 제가 타고난 게 머리가 크고 어깨가 좁, 좁아서 살을 빼도 볼품은 없지만 백 킬로그램 나갈 때보다 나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거 장미 돈인가? 이거 십이 킬로그램짜리예요. 원심력 때문에 좀 보기보다 무겁습니다. 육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지금 나오는 음악은 제 유튜브에 있는 타바타 음악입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제 유튜브, 유튜브 채널 성장지대예요. 똑같아요. 세로 모드 타바타. 성장지대 세로 모드 타바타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제 러닝은 따로 뛰지 않고 있어요. 일단 밖에 나가는 걸 싫어하고요. 밖에 나가서 라이브 하기가 좀 그래서 집에서 운동을 하는데요. 아마 이걸 불가리안백을 들고 날이 따뜻해지면